아, 오늘 절개로 한 삼천삼백 모 정도 심어 볼 건데요. 자, 이 재밌는 것이 뭐 M자하고 측면이 크다, 그죠? 옆볼때기 줄이면 얼굴이 엄청 작아질 거예요. 이분이 약간 얼굴이 약간 동글납작하게 좀 크신 분이라서 얼굴 사이즈를 줄여버릴 거예요. 옆모습은 모량이 조금만 들어가도 많이 줄거든요. 근데 보세요. 이게 작년에 한 일 년, 일 년 반 정도 좀 전에 문신을 하셨어요. 근데 이제 문신 흔적이 남아 있는데 이런 걸 레이저로 지우고 오려고 하지 마세요. 어, 디자인 받던 것이 딱 우리 이식 범위 안에 들어가 버리죠. 그럼 심으면 이거 보일, 보이지도 않으니까 괜히 돈 들여서 제거하지 마시고, 또 여기다가 레이저 제모하면 또 피부에 한 번 더 상처를 입히거든. 문신할 때 한 번 있고 레이저 할 때 한 번 있고 피부가 단단해진다고요. 딱딱해지고 흉터처럼. 그냥 오세요. 그럼 저기 밀도 떨어져 보이는 것도 좀 백 커버를 잘해주겠지. 안녕. <laughs> 절개 삼천오백 모.
절개 많이 오시네.
음.
너무 잘 오셨.
꼬실꼬실하게 막 곱슬머리 잘 올라왔다, 그죠? 좋지 뭐. 빠바바 빠. 좋아, 옆으로 싹.
음,
다라라라라.
자연스러우셨어요.
굵다 머리가 막. 와. 빠바바 빠바 빠바라바. 뒤에도 한번 봐야 되는데.
뒤 옛날에 박힌 모 좀 있으셨었는데,
음. 아, 그 내 흉터 사이사이에 심어 놓은 거 뒤에 한번 봅시다.
네, 가니까 괜찮으시더라고요.
어, 지금 괜찮아. 싹 복숙이 보시고요. 절개 흉터. 이건 흉터가 좀 크게 벌어지는 타입인데 사이사이 심은 것들이 잘 올라왔어. 그래서 흉터를 좀 가리고 있지, 이런 식으로.
음,
이 안 심었으면 더 많이 비었을 것 같아. 음. 피부가 흉터가 좀 넓게 났는 타입인데 다행히 이거 중간중간 중간 심어진 것들이 이제 올라와서 흉터를 좀 덜 티나게 만드는 거지, 얘네들이.
음, 음,
이렇게. 이 안 심었으면 티 많이 났을 게.
네.
음. 젯소. 야.